제가 지금 이지의 머리를 한번 만져볼게요. 이제 출근하기 전에 제가 머리 만져주거든요. 그죠? 일단 이 빗이랑 드라이기. 드라이기는 이렇게 세로로 맞춰주세요. <laughs> 왜 이렇게 어색하지, 오빠? 오빠? 가르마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동글뱅이 해가지고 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앞을 봤을 때 괜찮은 이 2대8이면 2대8, 이제 뭐지? 6대4면 6대4. 사람마다 어울리는 가르마가 따로 있으니까 어울리게 최대한. 이건 직감적으로 해야 돼요. 어울리게. <laughs> 이렇게 가르마를 갈라. 오빠는 이게 어울리는 것 같아, 그지? 어때? 이렇게 가르마를 탔어요. 이렇게 하고 꼭 동글뱅이 빗이 있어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긴 다음에 살짝 이렇게 들어줘요. 그럼 여기가 볼륨이 생기잖아. 이걸로 가장 뜨거운 걸로. 근데 이거 요령이 있어야 돼요. 요령이 왜냐면 남편 머리가 뜨거울 수가 있어. 최대한 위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조금 쉬어줘야 돼요. 이렇게. 차가울 때 얘가 굳거든요. 이 모양대로. 뜨겁게 하고 쉬어주고 뜨겁게 하고 쉬어주고 해줘야 돼요. 짱! 뒤에도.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최대한 아래로 내려오지 않게 얘를 이렇게 넘긴 다음에 앞으로 살짝 밀어. 그럼 살짝 밀면 요만큼 나오죠? 여기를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볼륨이 살아서 여기가 안 내려오죠? 이렇게 꼭 안 내려오게 해줘야 돼. 한 번 더 하자. 배웠어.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근데 여기가 제일 어려워. 여기가 제일 어려운 이유가 머리카락도 조금이고, 그리고 잘못하면 머리통에다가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진짜 뜨거워요. 그래서 엄청 조심해.
뜨거워! 나도 뜨거워, 엄마. <laughs>
나는 화상 입어.
이렇게 해주고 나서 자, 고데기는 진짜 사실 파마한 사람들은 고데기 안 해도 되는데 오빠는 파마가 좀 풀렸으니까 해줄게. 여기 볼륨을 살려주는 거야, 이렇게. 여기 볼륨은 이쁘다, 그지? 사실 야매이기 때문에 조금 미용사가 보면 어설플 수도 있어요.
머리도 자주 해봐야지 돼요. 처음 했을 때는 머리가 완전 깜짝 놀랐어요, 진짜. 처음 막 친구가 하는 거 보고 와가지고 본인도 따라 해보겠다고 머리를 막 쪼물락쪼물락 하는데 처음에는 조금 이상했는데 하다 보니까 괜찮아져.
그치, 그치.
점점 하니까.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처음엔 과하게 했어요. 그죠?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마지막으로 이게 워터 스프레이라는 건데 워터 스프레이는 아무거나 써도 될 것 같아요. 좋아하는 거. 근데 워터 스프레이가 왜 좋냐면 이렇게 머리 했을 때 왁스하면 내려앉아요. 무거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워터 스프레이로 이게 제일 가벼워가지고 이걸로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저도 이렇게 한 상태에서 살짝 이렇게 만져줘요. 저 얼만큼 해야 잘 뿌리는 건지.
여기 앞쪽에 살짝 한 번 더 뿌려야 돼. 이렇게 해서 여기를 살짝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안 해도 돼?
여기 옆쪽은 안 만지는 게 좋아. 뭉치거든.
워터 스프레이가 조금 어려워, 나는.
이게 워터 스프레이도 좋긴 좋은데 이게 만지기가 좋아요, 후에. 근데 뿌리는 게 좀 어려워가지고 그렇지.
응.
이렇게 해서 하면 끝입니다.
이지훈 눈썹 정리해야지. 이진님 눈썹을 제가 오늘 왜 이렇게 꼼꼼하게 하냐면 오늘은 촬영 날이에요. 얼마 전에 눈썹 깎아가지고 깎을 게 별로 없고 가위 같은 걸로 정리를 해줍니다.
너무 많이 하지 마. 머리카락 떨어져.
아우, 머리카락 아니야, 괜찮아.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그리고 나는 이지훈 얼굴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거야. 저는 에스티로더 샌드 발라요. 이지 오빠한테는 조금 어두울 수도 있는데 남자들은 밝게 안 바르는 게 좋잖아. 응?
어머, 여드름 났네?
응.
짜면 안 되고 지금.
응.
피부결을 정리해주는. 딱 그 정도만. 왜냐면 이 불긋불긋한 게 보이잖아. 그래서 나는 이 정도는 해주는 거 좋다고 생각해. 입술, 입술을 왜 오므리냐면 왠 줄 알아? 오빠는?
입술에 묻잖아.
맞아. 입술을 묻으면 화장한 티가 확 나.
응.
그래서 무조건 입술을 안 물어야 돼. 사실 한 거랑 안 한 거랑 남자들도 차이가 있거든요. 살짝 하니까 더 나은 것 같아. 응?
좋아. 끝!
원래 머리 5분 만에 하거든요?
원래 5분 만에 하는데 되게 빨리 좀 늦게 하긴 했지만 제가 예전에 혼자 있을 때는 이거 혼자서 막
응. <laughs>
이러고 했었는데 이제는 해주니까 너무 좋은 거지.
그리고 혼자 할 때보다 이렇게 누가 해주면 더 볼륨이 많이 살아나.
고마워.
그지? 인정?
맞아. 고마워.
빨리 가자.
저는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출근하자. 우리 오빠 잘 갔다 와.
갈게.
우리 오빠 오늘 이쁘네. 나 봐봐. 이거를 살짝 이렇게.
갈게.
잘 갔다 와. 파이팅! 빠빠!
어.
빠빠!
어.